지금쯤이면 대부분의 경우 각자의 은행에서 칩 카드로 된 크레딧카드를 재발급 받으셨을 겁니다. 보안 강화를 위한 칩이라고 하는데 정작 이 칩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상점은 드뭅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지난해 10월 1일부터 대부분의 은행들은 고객들에게 전자칩이 내장된 크레딧카드로 모든 카드를 재발급했습니다. 위조카드나 도난된 카드를 이용한 개인정보 도난 방지를 위한 신기술이란 설명입니다. 하지만 이 칩카드를 사용하는 카드 단말기가 구비되어 있는 상점은 아직 많지 않습니다.
조금 늦기는 하는데 안전한 면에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손님 카드 쓰시는 분의 한 90% 이상은 지금 칩이에요.
근데 지금 만약에 바꿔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저보고 비싼 돈을 주고 사라고 그래서 제가 아직 그거는 못 바꾸고 있었어요.
지난해 10월 1일까지 모든 상점에 칩카드 단말기 설치를 권고했지만 지난달 비자카드사에서 발표한 통계 결과 전국 상점의 약 17%만이 칩카드 단말기를 설치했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 발표한 매니지먼트 컨설팅사인 스트로해커의 조사에 따르면 약 37%의 비즈니스 업주들만이 칩카드 단말기에 투자했습니다. 스몰 비즈니스 업주들의 경우 칩카드 단말기 설치에 약 $1,000 정도가 들고 부대 비용까지 하면 약 $2,000까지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상점들뿐 아니라 규모가 작은 은행들은 아직도 칩카드로 재발급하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고객들 또한 칩카드의 새로운 특징과 장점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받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늦어도 올해 6월까지는 칩카드 사용 시스템이 절반 정도는 안정되고 내년이나 되어야 90%의 상점 정도가 칩카드 단말기를 설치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